안녕하세요. 화질이. 안녕하세요. 사랑입니다님, 마메님, DJMVXHJC S님, 블랙보이님, 유서님, 코로코로 팡무님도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예요. 안녕하세요, 지배님. <coughs> 아, 플레임노바는 참고로 5000 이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추첨 영상 빠르게 진행하고 저는 다음 거 촬영. 자, 이 친구 촬영하러 갈게요. <laughs> 자, 우선 게시판에 있던 명단 쭉 보이죠? 그리고 추가 두 분.
메탈 카드복도 상당히 좋죠. <laughs> 오. 자, 빠르게 들어갑니다. 아, 초점을 잘 못 잡네요. 오. <laughs> 아, 타이거는 쇼츠만 일단 올리고 아직 따로 리뷰는 안 했어요. <coughs> 날씨가 좀 추워졌죠? 아, 방금 전에 롤 경기 보다 와서 <laughs> 빨리 추첨하고 마저 경기를 보러 갈 겁니다. <laughs> 오, 안녕하세요, 톰스티님. 40번 쉐이크? <laughs> 감사합니다. <coughs> 아, 타나토스 매그넘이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번에도 참가를 많이 해주셨어요. <laughs> 자, 오. 오. 5,000명이면 5,000번? <laughs> 50번. 아, 요즘에 근데 너무 이제 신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<laughs> 지갑이 많이 아픕니다. <laughs> 이제 예전 구판 키트들도 한번 다시 리뷰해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 자, 이렇게 트랜스포머도 미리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은호님이 오늘 안 오시려나? <laughs> 오! 오, 지호님도 오셨다. 맞습니다. 스크래퍼. <laughs> 최근 트랜스포머 리뷰를 못해서, 하긴 요즘에 국산 완구도 워낙 퀄이 좋아서 지갑을 계속. 안녕하세요 뉴본님. 안녕하세요 건24님. 맞아요. 데바스타 합체 멤버.
자, 조립 라이브도 해야 되는데 계속 delay가 되네요. <laughs> 참고로 당첨되신 분은 제 메일로 연락처를 보내주시면은 그쪽으로 타나토스 매그넘을 보내드립니다. 세라님 안녕하세요. 시간 예고는 따로 안 했는데 많이들 오셨네요. <laughs> 확실히 라이브는 추첨 라이브가 많이 오셔. <laughs> 이벤트는 계속 1000명 단위로 진행하니까 계속 제 채널 와서 봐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알람 설정으로요? 널리 널리 알리세요. <laughs> 게임하다 오셨구나. 자, 마지막에 빈종이. 자, 그럼 40번 쉐키. 참고로 좀 delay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추첨을 우선, 자, 40번 넘게 했고요. 저도 화면을 보고 추첨을 할 거라 저도 솔직히 누군지 몰라요. 자, 먼저 처음 한번 덜어냅니다. 5번 더 남았어요? 5번 더 남았으면은 5번 더 섞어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너무 길게 끌면 싫어하시니까, 자, 일단 1차 버리고 2차도 버립니다. 자, 공정한 추첨. <laughs> 3차도 버리고요. <laughs> 이래야 빨리 끝납니다. <laughs> 자, 다들 결과를 빨리 원하시는 거잖아요?
자, 이제 마지막 하나. 아, 힘들어. <laughs> 자, 마지막 한 분입니다. 자, 과연 누구가 될지. <coughs> 오, 진상님이 됐네요? <laughs> 오늘 오셨나요? <coughs> 자, 오늘 주인공은 진상님. <coughs> 자, 글자 보이죠? <laughs> 아, 참고로 나타나지 않으면은 상품은 다른 분한테 넘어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꼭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라이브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5000번 이벤트로 찾아뵐게요. <laughs> 연락 오실 거예요. 자, 그럼 <laughs> 언젠간. 자, 그럼 다음번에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로바! 꼭 연락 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오크동님 지금 오셨네. 다음 영상 찍으러 가야 돼요. 바이.